선서!
사단법인 한국자동차기술인협회가 주최하는 정비기능 경진대회가 이천십팔 오토위크와 함께 열렸습니다.
경기대회에 참여함에 있어 다음과 같이 선서합니다.
사단법인 한국자동차기술인협회가 주최하는 제십 회 정비기능경진대회와 금년에 처음 실시하는 차체 수리 기능경진대회, 오늘 바로 이 시간부터 경진대회가 시작됐습니다.
이번에 열 번째를 맞는 이 대회는 처음으로 자체 정비기능 경진도 함께 열렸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토모티브 위크는 벌써 십이 년째 맞이하는 행사입니다. 이 행사에 우리 한국자동차 기술협회는 한 번도 빠짐없이 처음부터 이 행사에 참여해서 주최, 선도적인 역할을 해왔습니다.
정비기능 경진대회에 참가한 학생들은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뽐냈습니다. 엔진 및 변속기 정비, 차체 및 휠타이어, 오비디 고장 진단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실력을 겨뤘습니다. 자동차 정비사가 꿈인 젊은이들은 전문 지식을 체계적으로 배우고 현장에서 직접 체험하는 등 다양한 배움과 경연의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런 젊은이들과 그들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어 우리나라 자동차 정비 업계의 앞길이 밝아 보입니다.
네, 수복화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샤워를 할 수 있겠죠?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뭐 샤워기만의 역할을 하는 건 아니고요. 나무 해상 나무.
아, 이 작품은 어, 바퀴만으로 계단과 같은 장애물들을 쉽게 극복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기술들은 굉장히 무겁고 비싸고 느리다는 단점들이 있는데요. 저희는 이것을 간단한 구조만으로 해결했다는 크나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런 아이디어 페스티벌뿐만 아니라 이렇게 다양한 특허들을 어, 뽐내고 그것을 경연하는 아, 인벤시아드 대회도 하고 있고 또 다양한 어, 아이디어 프로그램이 많이 실시되고 있습니다.
일 차전입니다. 상금 삼백만 원. 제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드릴까요? 네.
대구 국제 미래자동차 엑스포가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로 대구 엑스코에서 열렸습니다.
저는 지금 대구 국제 미래 자동차 엑스포가 열리고 있는 대구 엑스코에 내려와 있습니다. 미래 자동차의 모든 것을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대구 국제 미래자동차 엑스포 이공일팔 사 일간의 일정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미래형 자동차 선도도시 대구를 이끌고 계신 대구광역시 권영진 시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미래자동차 선도도시를 꿈꾸는 대구에 오신 것을 이백오십만 대구 시민의 따뜻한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 환영합니다. Welcome to 대구.
스페인에서 방문해주신 에플러스 이디아다의 카를레스 그라사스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I think I have been working with the Korean companies during the last maybe twenty-one years. Things have changed a lot. And uh, really, I feel here like at home. Eh? So Korea is my second home.
저는 오늘 우리 눈앞에 가까운 현실로 다가온 미래 자동차 세상과 기술의 변화에 대응하는 당사의 자율주행, connectivity, 친환경 분야를 중심으로 기술 전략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전시회와 함께 개최된 엑스포 포럼은 현대모비스 이명득 사장과 닛산 자동차 아시아 오세아니아 지역 담당 빈센트 위넨 부회장의 기조연설로 막을 올렸습니다.
For electrification of our region, Asia and Oceania, and for Korea.
시승 행사장에서는 이미 해외에서도 유명한 무인 자율주행버스 나비아를 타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 전혀 손을 안 대고 계신 거죠, 운전 자체는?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만의 상황에 대비해서, 응급 상황에 대비해서 들고 있는 것뿐입니다.
예. 예.
사실 도로가 좀 더 넓었으면 커브도 이제 빨리 돌 수 있었을 텐데, 그러니까 좀 제한이 있다 보니까 속도를 낮췄습니다.
네. 근데 최고 속도는 얼마까지 될 수 있나요?
음, 이론적인 요 모터의 속도는 사십 킬로미터가 최대 속도고요.
예.
자율주행 모드에서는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예.
어, 그리고 지금 가속을 하다가 감속을 했는데 이 이유는 횡단보도에 현재 보행자가 많이, 많이 있습니다.
네네. 아, 예, 예.
네. 그래서 보행자를 보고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이 차는 전기차고요. 한 번 충전하면 여덟 시간 정도 운행이 가능합니다. 그 여덟 시간이면 이십오 킬로미터로 여덟 시간이니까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운행이 가능합니다.
여덟 시간이요. 어, 생각보다 많이 가네요.
네, 그렇습니다.
Tell us about your company and the product, please.
Yes, so um, the company is called Navya.
Uh, we develop, manufacture, and distribute uh, autonomous vehicle, uh, one hundred percent electrics. Uh, so Navya has been set up four years ago, and today we've got uh, uh, two platform solutions, new mobility solution, the Navya Autonomous Shuttles that you will be able to see today. And uh, we have just launched also the Navya Autonomous Cab, which is a robotaxi. Uh, so concerning the, the shuttles, it's uh, one hundred percent electric, uh, and uh, you can have uh, fifteen people inside, and it's a full autonomous uh, solution. Uh, we have today uh, more than one hundred vehicles operating all over the world in twenty countries.
Okay, so do you have any plans uh, in Korea?
Yeah, so in Korea, the good news is uh, we've just launched, uh, we've just have now two vehicles uh, operating every day uh, since uh, June uh, twenty eighteen. And we've got uh, an exclusive sales distributor called Spring Cloud. They are, they are helping us to uh, develop the, this uh, vehicle, uh, to distribute this vehicle in, in Korea. And we have big expectation uh, from, uh, from now and next year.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현대모비스는 차세대 인간 자동차 인터페이스 모듈을 통해 레벨 사 단계의 자율주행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차량이 백 퍼센트 자율주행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사람이 지금처럼 직접 운전할 수도 있습니다. 이 밖에 엘이디나 레이저를 이용한 다양한 램프를 볼 수 있었는데요. 현재 쓰이고 있는 엘이디 헤드램프의 구조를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거든요. 다 있고 이게 라이트 보시면은 제가 깜짝 놀란 게 이게 지금 그 엘이디 헤드램프 그 속살을 보여준 건데, 여기 보면 엘이디 그 단자가 그 쌀알 만한 단자가 딱 하나 있습니다. 딱 하나에다가 이 이제 projection 이제 렌즈가 이제 붙는 건데, 이거 한 발 가지고 이렇게 엄청나게 밝은 밝은 불빛을 내고 있습니다. 이쪽 옆에 보시면은 이게 지금 스팅어 헤드라이트인데요. 네, 이게 지금 녹음이 킨 상태인데 지금 제 손에 지금 이렇게 밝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이 엘이디 헤드램프를 제가 있는 차를 타봤는데 밤에 엄청 밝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놀랍습니다. 쌀알 만한 그 엘이디 하나 가지고 이만큼 밝기가 나온다는 게.
개막식을 마친 내빈들은 다양한 차량을 직접 타보고 구경했습니다.
지금 독일에서 전문 그 튜닝 기술자가 합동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오백오십 마력의 출력이 되겠습니다.
저희 행사는 앞에 보고 계시는 그 수많은 자동차 오이엠, 그러니까 car maker들이나 부품사들이.
이 버스의 일단 차체부터 먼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 차체는 저상 그 모노코크 타입 저상 structure로 되어 있고요.
아, 예, 예.
어, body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국내에서는 보통 steel body가 보통 그 부식도 많고 어, 상당히 좀 그 겨울철에 염화칼슘 등을 해갖고 수명이 굉장히 짧았습니다만은 알루미늄 body로 해서 상당히 그런 문제는 없고 수명이 상당히 길게 되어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예, 예. 예. 좀 동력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동력은 일반적으로 지금 현재 여러 가지 그 추진 시스템이 있는데요.
네.
저희들은 타 회사하고 다르게 one motor 타입을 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저상버스에다가 지금 감속기 없이 모터만 붙여가지고 장착이 된 겁니다.
예. 예.
아주 심플하고 간단한 시스템으로 만들었어요.
아,
지금 타사들은 대부분이 휠, 휠, 그 휠에 모터가 장착되어 있는, 예, 보통 일반적으로 사는데 그 휠인 모터의 문제점이 그 휠 안에의 브레이크, 감속기, 감속기도 일 단, 이 단 감속돼 있고, 그 다음에 냉각 시스템과 다 들어가 있고 굉장히 복잡합니다.
아, 휠인 모터 타입. 아, 예, 예. 예. 예.
그, 예, 무겁고, 그 다음에 고장이 나면은 견인이 불가능합니다.
무겁겠네요, 이거. 예.
예, 거기에 큰 단점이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저희들 차량은 항상 혹시나 문제는 뭐 일어날 일은 별로 없겠지만은 일어난다도 견인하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
아, 예. 예. 예, 예. 전기 화물차 피스인데요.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이 차는 이제 기존에 그 기아 자동차가 생산하는 아, 봉고 쓰리의 디젤 화물차를 아, 전기차로 개조를 한 아, 개조차입니다.
예, 예. 네네.
실제는.
예,
하지만 이제 한국의 인증의 어떤 법률상 아, 피스라는 일 톤 피스 신차로 저희가 인증을 하고 있고요.
예.
아, 금년 십일월 아마 중순경이면 안전인증이 완료가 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아, 내년에는 저희가 아, 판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어, 일 톤 전기 화물차가 되겠습니다.
네네.
예.
그리고 제가 이 밑에를 한번 훑어봤는데요.
예. 예, 예.
보니까 그 기존 미션, 그, 그 수동 변속기가 그대로 있더라고요.
음, 예. 그 이 차는 이제 개조차다 보니까 기존에 이제 트랜스미션이 육 단, 육 단 변속기가 있는데, 아, 지금 이 차는 이제 화물차기 때문에 그 화물을 싣고 이제 우리나라의 그 언덕을 다 올라가야 돼요.
즉, 예. 예. 네네. 네네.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그 감속기를 보통 쓰거든요.
아. 네네.
일반 전기차는.
예예예.
근데 그 감속기만 가지고는 이런 화물을 적재하고 언덕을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 일 단이잖아요.
아.
일 단의 변속기가 꼭 필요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차는 그 짐을 하중을 실어도 언덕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아, 예. 네네.
보시는 이 차는 이제 그 유치원, 그다음에 중고등학생들이 타는 그 셔틀버스입니다.
예.
어, 한국의 셔틀버스가 이제 노후된 경유, 경유 셔틀버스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전기차로 바꿨을 때 그 뭐, 그 통학할 때 그 미세먼지를 줄일 수가 있어서 그 뭐 학부형들도 그렇고, 어, 이거를 사업하시는 운전자들도 굉장히 전기로 해달라는 요청이 많아서 저희가 이제 이 차를 전기차로 바꿨고요.
예. 예. 네.
어, 노후 경유 승합차가 전국에 한 십오만 대에서 이십만 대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최소한 연령이 한 십오 년 내지 이십 년이 넘고, 특히 올해가 지나면은 그 차들이 대부분 다 단종돼야, 아, 폐차가 돼야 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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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차가 돼야 되는.
예, 그래서 그 문제가 지금 국토부에서도 굉장히, 아, 심각하게 논의 중에 있어서 이 차에 대해서는 아마 관심을 크게 가져야 되지 않느냐, 지금 그런 생각입니다.
예.
비슷한 형태로 전기 트럭을 만드는 제인모터스도 발빠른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번 엑스포에서 대구시 쿠팡과 함께 엠오유를 체결하고 전기 택배차 보급에 나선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많은 중소기업들이 내놓은 다양한 아이디어를 시민들이 직접 볼 수 있었습니다. 튜닝산업, 부품업계의 메카인 대구의 명성에 걸맞게 많은 튜닝 업체들도 이번 엑스포에 참여했습니다. 또한 한국교통안전공단은 따로 세미나를 열고 튜닝과 안전, 자동차 검사에 대한 정보를 나눴습니다.
네, 이곳은 어, 완성차 업계들이 친환경 차량을 전시한 곳입니다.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이큐라는 브랜드를 내놓고 전기화에 시동을 건 메르세데스 벤츠는 다양한 이큐 라인업을 전시했는데요. 에스유브이인 지엘씨와 C클래스 세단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 나왔습니다. 아까 대구시장이 시승한 유명한 튜닝 자동차 업체 칼슨은 다양한 메르세데스 벤츠 기반 튜닝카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이 옥색 칼슨 S클래스 컨버터블은 세상에 단 하나뿐인 작품입니다. 다음은 전기차의 끝판왕 테슬라입니다.
자, 저는 테슬라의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 있는 모델 X에 탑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 테슬라답게 근데 지금 제가 참 여러모로 지금 막 당황스러운 부분이 이게 차 조립이나 <laughs> 완성도가 어, 차값을 따라오지 못하는 것 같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좀 당황스럽긴 한데요. 뭐 고급 자재는 썼는데 이 조립 품질이 그다지 좋아 보이진 않고요. 아까 저 본네트 후드 여는데도 좀 애를 먹었습니다. 뭐 어마어마하게 큰 태블릿 스크린이 이게 가운데 있고, 예, 지금 깔끔하게 이건 닫을 수 있도록 돼 있는데 이렇게 좀 작동이 좀 이질감이 많아요. <laughs> 그런 부분이 있고, 저 앞에 엔진룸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아까도 보고 신기했던 부분인데, 보통 차는 앞에는 엔진이 있어야 된다, 아니면 전기차라도 모터가 있어야 된다 하는 통념이 있었는데, 보시면은 이거는 없습니다. 아무것도. 앞에 아무것도 없어서 혹시 이게 그러면 리어 엔진 타입인가, 그래서 뒤를 가봤는데 뒤에도 짐칸하고 의자가 있지 엔진이 들어갈 자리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알아본 결과 이게 각 축마다 모터가 달려있는 방식이라 가지고 어, 엔진 따로 이렇게 엔진이 들어갈 그 자, 자리를 차지하지 않고도 엄청난 성능을 낼 수 있는 그 모터가 양쪽에 달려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엔진룸도 없고, 그래서 앞에도 이렇게 골프채를 하나 넣을 수 있을 만큼의 트렁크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 뒤쪽으로 가보실까요?
잘 실행을 해주시고 그런 점에 있어서 저는 미리 지금 굉장히 생각이
이건 저 어떻게 <laughs> 열고 닫을지 모르겠어요. 이거 지금 파워 도어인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열려 있으니까 보면 공간은 꽤 넓, 넓직한 편이고요. 이제 지붕이 이제 이렇게 옆으로 열리는 gullwing door라 그러죠. 그런 타입입니다. 그래서 이제 세 명이 앉을 수 있는데 그렇게 편하진 않네요. 앞자리보다는 편하진 않고, 역시 실내 마감재는 상당히 고급 자재를 썼는데 이게 좀 그 fit and finish라 그러죠. 이 마감 조립 상태가 그다지 안정적이지 못한 것 같아요. 좀 깔끔해 보이진 않습니다.
환경적인 친환경차 미래를 더 밝게 해주는
트렁크입니다. 이거는 국산차에도 많이 볼 수 있는 그 전동식 트렁크 지지대고요. 트렁크 공간은 꽤 넓습니다. 그리고 이 밑으로도 엄청나게 많은 진, 짐 공간이 있어요. 왜 이렇게 두, 두 단계로 이걸 나눠놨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도 좀 멘붕에 빠졌던 게 도대체 모터와 배터리는 어디에 놨을까? 그런 부분이 참 호기심이 많이 가는데 다 밑에 깔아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in-wheel 타입이라고 하는데 거의 in-wheel 타입에 가까울 정도로 모터와 바퀴와의 사이가 가깝기 때문에 어, 밑에를 한번 저도 보겠습니다.
완전히 커버로, 플라스틱 커버로 씌워놔가지고 뭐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게 공기저항 계수도 영 점 이 초반대고, 뭐 제로백 성능도 뭐 일반 엔진 차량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빠르고, 뭐 소리 없고 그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열광하는 것 같습니다.
아이페이스란 전기차로 유명한 재규어 랜드로버의 전시장입니다.
바쁘니까 그냥 이런 게 하는데 조인식하는 거는 영상을 두 번.
한국 닛산도 전기차 시대를 개척한 최초의 모델 리프의 최신 모델을 공개하고 본격 판매에 들어갔습니다. 개막식 기조 연설을 했던 빈센트 위넨 부회장도 자리에 나와 차량을 직접 소개하고 기자와 대화를 나눴습니다. 자동차 배터리의 강자 엘지화학도 자사의 배터리 기술을 뽐냈습니다. 현대자동차도 최근 부쩍 두터워진 자사의 전기차 라인업을 전시하고 세계 최고 수준의 수소 전기차 기술을 소개했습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은 카티비 뉴스닷컴 퀴즈 게시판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당첨된 시청자께는 카렉스 자동차 케미컬 세트를 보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